안녕하세요. 돈팁 and retail 팁 두 번째 이야기 시작합니다. 삼 초 이내 시선 강탈하는 쇼윈도 영상편을 소개합니다. 쇼윈도에 왜 영상 미디어를 활용하나요? 세 가지 힘이 있습니다. 첫째, 멈추게 하라. 정적인 마네킹은 끝, 움직이는 영상으로 발길을 잡습니다. 투명 엘이디나 홀로그램 효과로 매장 내부와 영상을 겹쳐 보여주며 궁금증 유발을 합니다. 둘째, 지금 딱 이거다 실시간 반응. 날씨, 시간, 고객 연령대에 맞춰 영상이 실시간으로 변합니다. 비 오면 레인코트, 더우면 아이스커피. 에이아이 센서로 지나가는 사람 맞춤형 광고 송출합니다. 셋째, 그 자리에서 바로 구매. 구경에서 끝내지 않고 바로 스마트폰과 연결합니다. 영상 속 큐알코드로 상세 페이지 접속. 매장 문이 닫혀도 이십사 시간 쇼핑이 가능해집니다. 삼 초의 시선을 강탈하기 위해 쇼윈도 미디어 영상은 비용이 높지만 강력한 확산력을 가집니다. 손스패드와 팔로우하고 매출의 신 되세요. 돈이 벌리는 디테일을 담은 돈팁. 사람을 끌어당기는 리테일 팁을 공유합니다. See you later.